임선재 요양병원장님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더세인트 요양병원 원장입니다. 오늘 날도 추운데 간병급여화라는 중차대한 결정을 위해서 저희 병원을 방문해 주셔서 저희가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더세인트 병원 임직원과 28만 대한요양병원 관계자를 대신해서 제가 대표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이재명 대표님과 함께하신 우리 국회의원님 모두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좀 전에 우리가 병원 순회를 좀 하셨잖아요. 요양병원은 정말 치료가 필요하거나 아니면 의료, 요양, 돌봄이라는 이 세 개의 단어가 있는데, 대부분 노인들이 만성질환자로 또 고령자로 이렇게 질병이라는 고통을 다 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요양병원이 그분들 중에서 회복이 가능한 사람들은 열심히 치료해서 우리가 요즘 커뮤니티 복지다 해서 커뮤니티로 다 복귀시키고, 회복이 불가하신 분들 또는 말기 질환자들은 저희 병원에서 생을 마감하는데 마지막까지 저희가 그분의 고통을 최소화하고 그분을 정말 아름다운 죽음을 맞이할 수 있게 함께하는 게 요양병원의 기능입니다. 근데 병원을 운영하다 보면 그 환자들이 대부분 병원비도 병원비지만 간병비라는 벽에 막혀가지고 조금 더 치료가 필요하고 또 의료진의 도움이 필요하고 의사, 간호사, 간병인의 정말 손길이 필요한데도 불구하고 조금 무리해서 집에 가시는 분들도 있고 다른 시설로 옮겨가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게 간병급여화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당부드릴 것은, 대한민국이 지금 현재 고령화 시대에 접어들고 있는데 우리 이재명 대표님과 다른 국회의원 모두가 좀 힘을 써서 간병급여화를 반드시 성공시켜서 우리가 지금 고령화로 접어들고 있는 대한민국에 큰 희망을 불어 넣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의료, 요양, 돌봄 이 단어가 늘 이렇게 요양병원이다, 요양원이다 하면 나오는데 그 중심에 요양병원이 늘 함께할 것입니다. 고맙습니다.